안녕하십니까, 우파전사입니다. 우파전사가 아니고 하늘땅 티비입니다. <laughs> 이 제부도 잠깐 왔거든요. 그래도 이 구름 많이 끼고 비가 오는 와중인데 어, 사무실에 있다 보니까 구름이 조금 들락날락한 것 같아요. 그래서 혹시라도 어, 해질 무렵에 어, 노을이 좀 괜찮은 노을이 나오지 않을까 싶어서 와봤거든요. 근데 어김없이 구름이 잔뜩 끼어 있습니다. 안경을 이게 아직 습관이 안 돼 가지고 이 안경을 끼는 게 바람이 많이 좀 불어요. 습관이 안 돼 가지고 이 거리 감각을 잘 모르겠어요. 그래도 이 여행객들이 그래도 많이 왔어요.
어, 팔 일오 이 광화문 집회 이후로 이거 진짜 서글퍼지네요. 그죠? 내일 모레는 오늘 저 이재명 이거 광화문 집회 거부한 사람들 뭐 처벌한다는 그런 방송을 봤어요. 어, 그래도 이 처벌하는 게 문제가 아니고, 저 같은 경우에는 팔월 삼십일까지 이제 월요일 날이죠. 월요일 날 보건소, 인근 보건소 가서 확진 여부를 확인하라고 전화 두 번 왔더라고요. 제가 유튜브를 하니까 그래도 확인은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래가 월요일 날은 보건소 가서 우한폐렴 진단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괜히 저놈들한테 빌미 줄 이유도 없고, 이제 내일부터 뭐 이 점 오 단계, 삼 단계 전 격상 우한폐렴 한다는데, 이제 정말로 저놈들이 이 국민들 개돼지 만드는 연습을 제대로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아닌 것 같습니까? 태풍 때도 한번 봐보십시오. 이 국민들 다 희롱하고 있잖아요. 오늘 이낙연이가 당대표 선출될 때 육십 점 몇 프로, 칠십칠 퍼센트? 최고위원 다섯 명 선출되고, 뭐 새로 뭐 답이 없습니다. 이 좋은 기회를 저놈들이 다시 재정비하게 놔두고 있으니까 몰아붙일 때는 확실하게 몰아붙여야 되는데, 어쨌든 현재로서는 답이 없습니다. 저 또한 어, 이러지도 뭐하고 저러지도 뭐하고 하는 상황이고요. 어쨌든 여러분들 힘내십시오. 어, 이 제부도 오는 길에 오늘 전략티비 그 뭐 로고송 하나 이래 트는데 오면서 우, 웃어 웃다가 왔습니다. <laughs> 혼자. 어. 슈퍼챗, 코인트리 범, 파리들 뭐 다 나오대요. 음, 어쨌든 여러분들 진정으로 열심히 하는 사람들한테 그래도 이 성의를 표하는, 표하는 거고요. 어, 후원을 좀 하는 거고요. 될 수 있으면은 어, 이 애국의 마음이 없는 어, 새치혀로만 이야기하는 그런 사람들에게는 절대 후원 같은 거 하지 마십시오. 어, 긴가민가 하면은 하지 마십시오. 자, 방송 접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